안녕하세요, 테오입니다. 여기는 오스트리아의 잘츠부르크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겠다고 했었는데 결국 선택한 곳이 오스트리아 잘츠부르크입니다. 운터베르크 올라가서 자연 경관을 찍먹하려고 했는데 그거는 안 됐고, 여기 시내에서 버스를 타고 또 올라갈 수 있는 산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를 가보려고 나왔습니다. 그 전에 표를 사야 되는데 오늘 하루 종일 이동할 거니까 1, 2권 하나 끊도록 하겠습니다. 교통권은 앱으로 사는 게 편하긴 한데 한번 걸리고 났더니 손에 안 쥐고 있으면은 불안해서 견딜 수가 없어요. 날씨가 이렇게 좋은 게 얼마만인지 모르겠습니다. 날씨 이렇게 좋을 때 후딱 산에 올라가서 전경을 한번 싹 보고 내려온 다음에 천천히 잘츠 시내를 구경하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여기 잘츠부르크가 사운드 오브 뮤직으로 유명한 곳인데, 사운드 오브 뮤직은 제가 중학교 때인가? 그때는 <laughs> 놀랍게도 토요일에도 학교를 나갔어야 돼서 토요일날 특할 시간에 그때 제가 비디오 감상부였거든요. 거기서 사운드 오브 뮤직을 봤던 것 같긴 한데 정확히 기억이 안 나서 특별히 끌리는 곳은 없어서 일단 산을 먼저 갔다 온 다음에 발길 닿는 대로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왜 안 세워져? 아, 여기 타라고. 깜짝 놀랐네. 버스 타고 한 30분? 35분? 산으로 산으로 올라갑니다. 여기가 좋은 게 24시간 교통권으로 갈 수가 있는 곳이라서 가성비가 아주 끝내줍니다. 갑자기 눈이, 와, 뭐야 이거. 올라올 때만 해도 날씨가 굉장히 좋았는데 구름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이거 뭐야? 구름 속에 파묻혀 버렸어. 구름 냄새. 이건 뭐 보이지가 않으니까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겠네. 뭔데 이거? 아무것도 안 보여. 이렇게 아무것도 안 보일 줄은 꿈에도 몰랐네. 이씨, 미치겠다. 일단 이 안개 속을 조금 헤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포영화 도입부 같아. 정신 나가겠네. 이 와중에 누가 눈사람 만들어 놓고 갔어. 방금 코가 무너졌는데?
코가 무너졌는데요. 원상복구 시켜줄게요. 코인지 눈인지도 모르겠다. 돌겠다. 지금 빗방울도 떨어지고 있어. 지금 구름 속에 있으니까 이 비도 아니고 물 분자들이 겹쳐가지고 하나 둘씩 떨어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신기하네. 신기한 건 신기한 건데 이런 걸 보려고 올라온 게 아닌데 여기서 계속 기다리다가는 아무것도 못 볼 것 같아서 구름이 없는 아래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에바야. 아직 아까 제가 타고 온 버스가 그대로 있는데 구름 밑에까지만 이 버스 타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일단 내려가야겠다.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일단 구름이 살짝 걷혔길래 내렸습니다. 천천히 구경하면서 내려가지 뭐. 생각보다 너무 일찍 내렸어. 한 정거장만 더 가서 내릴걸. 아무것도 없어. 아무것도 안 보이고. 젠장. 여기 구름 봐, 씨. 개 같은 구름. 밑에는 풍경이 이렇게 좋은데. 사실 이런 들판 걷는 것도 좋긴 좋은데 여기 올라온 목적이 잘츠부르크 전경을 보고 싶어서 올라온 건데 구름 밑으로 내려오니까 전경이 시원하게 보이는 곳이 없네요. 돌겠네. 아, 풀냄새가 좋긴 좋다. 풀냄새랑 간간히 섞여있는 똥냄새. 이 먹구름 때문에 올라가면 안 보이는 건데 다행히 지금 바람이 매우 매우 강하게 불고 있어요. 구름이 걷혀가는 것 같은데 저기 뒤쪽에는 조그만하게 파란 하늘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다음 버스에 기대를 걸어볼 만할 것 같은데 재시도 하겠습니다. 뒤에 보면은 하늘이 맑아졌어. 아, 드디어 보입니다. 다시 올라오길 잘했네. 살짝 아쉽긴 한데 그래도 보이는 게 어디야. 아, 이거구만. 미쳤다. 다른 산꼭대기도 많이 올라가 봤는데 여기는 시야가 확 뚫려 있어가지고 이거 못 보고 갔으면은 후회할 뻔했습니다. 예쁘다 여기. 인정. 저기 앞에 짤츠 성도 보이네. 만족할 만한 전경은 봤으니까 다시 시내로 도망가서 올드타운 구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겨울에 이 정도 풍경이면은 괜찮지. 내려와서 처음으로 온 곳은 미라벨 정원입니다.
여기 들어오면 귓속에 도레미송이 울려야 되는데 중학교 때 한 번 본 것뿐이라서 아무것도 안 떠올라. 아, 이거야? 정원이 상당히 귀엽네. 이 작은데 한국인이 엄청 많아. 여긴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오면은 그냥 공원 같아요. 그래도 일단 여기는 다른 거보다 입장료가 없어서 합격. 저 페가수스가 유명한가 보네. 영화에 나왔나? 여기가 콘서트도 하나 보네. 그냥 건물 같아. 그 다음으로 잘츠부르크에서 유명한, 아니 그 다음이 아니라 잘츠부르크에서 제일 유명한 모차르트 흔적을 찾아가 볼까 하는데, 모차르트가 저기 잘츠부르크 성에서 궁정 악사로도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잘츠부르크에는 모차르트 흔적이 너무 많아요. 여기가 모차르트 집이라고 합니다. 살았던 곳을 얘기하는 거겠지? 여기 있네, 모차르트. 모차르트는 35에 죽었는데 한 35까지 이룬 게 아무것도 없네. 당연히 입장료가 없다. 23유로? 당연히 안 간다. 여기가 모차르트 집이면은 예전에 잘츠부르크 성으로 출근했을 때는 개꿀이었겠다. 저기가 성이니까 걸어서 갈 수 있네요. 걸어서 가면 한 20분, 30분 걸릴 것 같은데 개꿀이네. 여기부터 구시가지인가? 느낌이 갑자기 또 달라졌어요. 여기가 모차르트 생가랍니다. 음악은 잘 모르니까 들어가고 싶은 마음이 별로 안 생기네. 사실 모차르트가 천재라는 소리를 어릴 때부터 교육을 받으면서 자랐는데 음악을 들으면은 어디서 들어본 곡인 건 알겠는데 유일하게 기억하고 있는 게 중학교 음악 시절에 봤던 오페라 마술피리, 그거밖에 기억이 안 남네요. <laughs> 모차르트가 오페라 작곡에도 미쳤다고 들었는데 알고 있는 거는 마술피리밖에 없네. 모차르트는 죽어서 자기 얼굴 박힌 초콜릿 모델하고 있네. 모차르트가 옛날에 죽은 사람이라서 초상권이 없나? 모차르트는 죽어서 초콜릿 팔이를 하게 될 걸 알았을까? 손가락도 위험하네. 짤츠 구시가는 적당히 현대 거랑 섞어가지고 쇼핑하기도 좋고 옛날 분위기도 그대로 남아있고 좋네요.
근데 갈 데가 여기 Old City 조금 걷다가 또 대성당 가서 holy한지 확인하고 짤츠성 올라가는 건데, 어느 순간 여행지마다 여행지만 달라지고 하는 거는 똑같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무슨 해결책이 필요한데 마땅히 떠오르지가 않네. 딸기맛 해열제처럼 환상적인 해결책이 필요한데 이러다가 유튜브 떡망각인데? 유럽 도시들 다니면은 좋긴 좋은데 도시만 달라지고 하는 게 맨날 똑같네. 근데 또 안 갈 수가 없습니다. 거기를 가야 돼. 갈 수밖에 없어요. 갈 수밖에 없어. 이게 짤츠 대성당인가 보다. 원래 세계에서 성당 제일 싫어하는 사람인데 어쩌다 보니까 성당만 다니고 있네. 짤츠 성당도 돈을 받습니다. 겉에서만 볼까? 닫혀있어. 보이지도 않아. 야박하네. 짤츠 마지막은 짤츠성 올라가서 전경이나 한번 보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산에서 내려다 봤을 때는 엄청 낮아 보였는데 막상 올라가려니까 더럽게 높네요. 아, 도가니가 또 죽어나겠구만. 아까 전에 모차르트 꿀 빨았다고 했던 거 취소하겠습니다. 그때 당시에는 당연히 푸니쿨라 없었을 테니까 걸어 다녔겠지. 모차르트 종아리도 튼튼했겠는데? 짤츠성은 사실 지금 크게 올라가고 싶은 생각이 없기 때문에 푸니쿨라 가격을 보고 적절하면은 타고 올라가고 아니면은 여기서 인사를 하고 숙소로 다시 <laughs> 도망가겠습니다. 그래서 얼만데? 미친 거 아니야? 아, 푸니쿨라랑 성이랑 합친 가격이구나. 그래도 가격이 너무 자비가 없는데? 푸니쿨라만 따로 파나? 티켓이 푸니쿨라만은 따로 안 파네. 안 가. 인사를 하고 가려고 했는데 비도 오고 난리 났는데 갑자기 올라가고 싶어졌어요. 천천히 가지 뭐. 짤츠성은 언제 나오냐? 이제 마지막 같은데 모차르트의 출근길 막바지입니다. 마차를 타고 다녔나? 맨날 걸어 다녔으면은 토 나왔겠다. 근데 저기 왜 불안하게 입구가 막혀 있는 것 같냐? 설마 여기까지 걸어왔는데 돈 내라는 건 아니겠지? 와, 돈 내야 돼. 짤츠 악독하다. 안 들어가겠습니다. 개빡치네. 개빡쳐서 안 들어가는 걸로. 아, 여기 있네. 아까보다 2.3유로 싸진 것 같은데 올라오는 푸니쿨라 가격만 빼고. 하, 대단하다. 밑에서부터 좀 알려주던가. 올라오는 거 돈 내래. 그래서 결국 짤츠성에는 못 들어가고 여기서 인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에바네. 짤츠는 통곡의 성이네. 사람들이 그냥 성 안만 구경하려고 걸어 올라가는데 전부 다 입장료 보고 다시 다 내려가고 있어요. 오늘은 어디로 갈지 길을 잃고 방황하다가 잘츠부르크로 다시 돌아왔는데 사운드 오브 뮤직이랑 모차르트 둘 다 관심이 없어서 아무것도 모른 채 왔더니 중세 도시랑 똑같네요. 잘츠부르크 여행할 때는 웬만하면 기본적인 지식은 알고 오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